안녕하세요. 수위차 싸게 다기이사입니다 오늘은 신형 코란도 트리스모 2 2 9인스 4륜 RX 가동비중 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렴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18년 시 2018년 6월입니다. 13만 9천 킬로 흰색 오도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 RX 등급으로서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4륜에 페이스 리프트된 코란도 트리스모의 신형이고요, 자 네비게이션, 통포시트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그 다음에 4P 어, 브레이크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이고요 여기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 브레이크 4P 상태로 되어 있고요, 엔진룸 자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나 하이프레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 139,000km입니다 자 운전도, 조우도, 열선시트, 통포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디지털 시트, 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자, 루밀라이 패스플박스추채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시즌 코란도 트리스모 2.29 인승, 4륜. RX 말씀드리면서한 달에 2 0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이고요. 1 3 9 0 0 0 k m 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 신형 호란도 트리스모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차싸게다기 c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연심모델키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형코란도트리스모 8나7 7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2, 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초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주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만 0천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다기 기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